자, 이 문제는 어, 우선은 정면에서 봤, 이거는 위에서 본 모양이고요. 위에서 본 모양이고, 그러니까 정면 기준이 여기 있어요. 이쪽, 이쪽이 정면 기준이고, 위에서 본 모양이에요. 위에서. 그러니까 바닥에 반대, 이건 바닥 그림이라고 생각하면 돼요. 바닥 그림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가 일단 깔려 있어야 돼요. 그리고 오른쪽 옆에서 봐야, 봤을 때, 오른쪽 옆에서 봤을 때 일 층, 이 층, 삼 층이 나와야 된대요. 그리고 얘가 정면 기준이야. 그럼 오른쪽 옆에, 얘가 정면이라면 오른쪽 옆이 이쪽이겠지. 그치? 거기서 일 층, 이 층, 삼 층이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총 입체 도형이 열 개가 있어요. 상자 모양의 입체 도형이 열 개가 있어요. 그럼 이미 바닥에 여섯 개가 깔려 있는 상태에서 내가 네 개를 일 층이 보이게, 이 층이 보이게, 삼 층이 보이게 쌓아 올린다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. 그러면 우선은 음, 이제 여기다 네 개를 더 올리는데 여기가 이 층이 보이게 하려면 이쪽 부분에는 한 개가 더 올라갈 거고 이쪽 부분에는 두 개가 더 올라가는 게 우선 있어야 되고 나머지 한 개를 어떤 식으로 올릴 건지를 생각합니다. 자, 그러면 이쪽에다가 두 개를 올리고 여기다 하나를 올리는 거, 또는 뭐 이쪽에다 두 개를 올리고 하나를 올리는 방법이 있겠죠? 자, 그러면 여기에서 이쪽에서 나오는 거 맨 위에, 그러니까 여기서 뭐라 그래야 되지? 음, 그러니까 오른쪽 옆으로 봤을 때 여기가 이제 삼 층이 되게 하기 위해서는 자, 이쪽에 두 개, 이 층이 더 쌓아 올려지는 방법이 하나, 두 개 더 올리고 두 개 하나 올리니까 나머지 하나는 이쪽 어딘가 하나 놓는 방법인 거죠. 그러니까 이 곱하기 삼이 되는 거예요. 오케이? 그러니까 여기서 세 개가 여기서 해결이 되는 거죠. 이쪽에서 세 개가. 어, 그러니까 일, 이, 뭐 이, 일, 뭐 하나, 하나는 뭐 하나, 하나, 하나 이런 식으로 놓는 거예요. 하나, 하나, 하나. 그래서 여기서 세 가지, 여기서 두 가지에서 어, 이, 삼은 육. 여기서 이제 한, 한 가지가 나오고 또 하나는 이제 어떻게 쌓을 거냐면 일단 바탕에서 하나씩은 더 있다고 생각하고 이쪽에서 두 개가 쌓이고 그 다음에 이쪽에서 하나하나 쌓든지 하나하나 쌓든지 하나하나 쌓든지, 자, 이런 식으로 쌓겠다 이 말이에요. 그래서 여기서 또 이 곱하기 삼, 그러니까 여기는 하, 하나 영, 뭐 아니 두 개 영, 이 이런 식으로 쌓기겠죠. 이쪽에서는. 오케이. 그래서 어, 이 곱하기 삼은 육, 이 곱하기 삼은 육 해서 음, 열두 가지 이런 경우가 나옵니다. 그래서 총 열두 가지가 나옵니다.